어, 이십육 일, 오늘이 이십육 일입니다. 촬영하는 날. 오늘 지금 고양 여기 어울림누리 아이스링크인데요. 오늘 여기 이곳에서 막을 내린 제육십오 회 아이스하키 전국선수권 일반부 대회 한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전회에 조재영 해설위원하고 같이 했던 시간, 그때 이제 이미 한라의 우승은 확정됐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 경기에서 대명이 하이원을 구 대 사로 이기면서 어, 대명이 이 승 이 패로 이 위, 뭐 하이원이 아쉽게도 첫 승에 실패했습니다. 재창단 후에 첫 승 도전했는데 어, 실패하고 말았어요. 사전 전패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어, 뭐 전반적으로 보면은 역시 한라 열세도 불구하고 사전 전승, 대명이나 하이원의 패기를 한라의 관록이나 경험치를 넘어서기에는 약간 좀 모자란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한라가 마지막 경기, 이제 어제죠, 이십오 일 경기에서 하이원을 맞아서는 열네 명이 뛰는 이 약조건 속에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경기를 또 잘 안 맞았어요. 하이원과의 경기는 뭔가 좀, 음, 한라의 페이스대로 풀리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비를 넘기고 사 대 이로 승리하는 걸 보고, 아, 역시 지금 한라가 지금 큰 경기를 많이 치러본 선수들, 뭐 조민호, 이돈구, 뭐 여러 선수들이 뭐 올림픽, 세계선수권, 음, 굉장히 대학 때부터의 선수들은, 음, 국가대표를 하면서 안준희, 신상훈 등등 굉장히 좀 큰 무대를 많이 겪고 어려운 고비를 많이 넘겨본 선수들이라 역시 선수 수가 적고 지금 뭔가 뜻대로 경, 경기가 안 풀리고 그럴 줄 아는 위기를 극복하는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구나, 아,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한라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명, 어, 대명이 오늘 이 승 이 패로 이제 대회를 마감했죠. 하이원에게 이 승하고 한라에 이 패를 했습니다. 근데 대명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승과 이 패 굉장히 좀 온도차가 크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하이원과 경기할 때와 한라와 경기할 때가 약간 좀 상반된 듯한 그런, 하이원 맞아서는 두 경기에 열여덟 골 넣었죠. 각각 아홉 골씩 구 대 일, 구 대 사. 하지만 한라를 상대로는 영 대 삼, 일 대 육. 한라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서 한 골밖에 넣지 못했어요. 총 열아홉 골, 네 경기에서 열아홉 골 넣었으면 굉장히 많은 골 넣은 거죠. 경기당 득점이 뭐 오에 육박하니까. 그런데 이 하이원 약간 좀 개인적인 능력이나 조직력에서 한 수 아래인 팀을 상대로는 굉장히 편안하게 경기를 하고 많은 골 넣고 여러, 여러 사람이 골을 넣고 다채로운 방법으로 골을 넣는데, 이게 한라 같은 팀 약간 좀 개인적인 능력이 있고 경험치가 높고 좀 조직적이고, 어, 선수 수는 좀 부족하지만 한라가 조직적이고 여러, 여러 시즌 동안에 이 합을 맞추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여기를 맞아서는 조금 경기를 풀어내는 능력이 부족하지 않았느냐. 에, 특히 이 오펜시브 존에 진입해서 이 위험 지역까지 이 퍽을 투입하지를 좀 못합니다. 중간에 자꾸 걸려요. 뉴트럴 존에서 걸린달지 아니면 오펜시브 존이 진입할 때 이 블루 라인 넘어서 여기서 걸린달지, 그러니까 아, 샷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이 위치까지 가지를 못한다. 그래서 상대 골리에 뭐 선방에 많이 막히고 이게 아니라 이 슈팅 시도 자체가 굉장히 좀 부족합니다. 뭐 현대 아이스하키 뭐 Advanced Stats라고 해서 여러 가지 현대 아이스하키를 평가하는 지표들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대표적인 게 뭐 Corsi 이런 건데, 이제 이게 이게 슈팅 수, 슈팅 attempt, 그 슈팅 시도를 어느 팀이 더 많이 했느냐, 뭐 이거를 놓고 어, 우위를 따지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제 대명 같은 경우에는 한라 같은 팀을 맞아서는 슈팅 시도 자체가 굉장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힌 슛이든 유효 슛이든 뭐 빗나가든 뭐 블록에 걸리든 간에 이 샷을 때려야지 뭐가 될 텐데 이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위치까지 오지 못한다는 거. 아직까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그 케빈 콘스탄틴 감독의 부재 뭐 영향이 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뭔가 좀 조직적으로 어, 대명은 조금 더 좀 가다듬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좀, 좀 들었고요. 그렇지만 이제 대명으로서는 좀 제가 볼 때는 좀 어, 뭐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좀 젊은 공격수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대회에서 이제 포인트상을 이청연 선수 받았죠. 어, 네 경기에서 여섯 골과 하나의 포인트. 특히 이청연 선수 이번 대회에서 원타이머, 예, 파워플레이에서 이 양쪽 서클 쪽에서 원타이머로 어, 굉장히 많은 골 넣었어요. 굉장히 이 원타이머 날카로운 모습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안정현 오늘 하이원전에서 어, 이 대 이 이 초반에 굉장히 좀 당황했어요. 어, 하이원의 예상 밖으로 적극적으로 나오고 세게 나오니까 일 피리어드에서 두 골이나 허용하고 이 대 이 팽팽한 상황 굉장히 좀 뭔가 당황했는데, 안정현 선수가 이 피리어드에서 세 번째 골, 네 번째 골 연속 넣으면서 이제 분위기가 대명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특히 세 번째 골 같은 경우에는 이민부 선수하고 이제 리턴 패스 주고받으면서 원타이머 굉장히 멋있게 골 넣었는데, 안정현 선수도 경기를 치를수록 뭐 이번 때 굉장히 워낙 뭐 원래도 기량이 있는 선수고 신체 조건도 좋은 선수고 안정현 선수도 좋아 보이고요. 또 전정우, 김연겸 뭐 이런 선수들 다 예, 젊은 선수들 굉장히 경기를 치를수록 뭐 날카로운 면모를 보였기 때문에 대명으로서는 뭐 다음 달에 있는 대회, 예, 다음 달에 있는 대회에서는 뭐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해 볼 만한 여지가 있지 않느냐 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명에서 또 하나 어, 흥미로운 선수가 이제 강환희 선수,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바로 프로 이제 실업무대 온 선수죠. 어, 신체 조건 좋고 어, 아시아리그 이제 최연소 어, 출전 기록을 세우기도 했고요. 근데 강환희 선수도 어, 이번 대회 두 골 넣은 것 같아요. 두 골, 두 골 넣었고 특히 어, 마지막 날 하이원전에서는 어우 그 어, top shelf라고 그러죠. 이 천장, 골대 천장에 꽂히는 어, 굉장히 예, 장거리에서 어, 슬랩 샷으로 멋진 골 넣었고, 뭐 굉장히 이렇게 뭔가 좀 의욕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 이런 걸 보이면서 앞으로 뭔가 좀 성장 가능성 보였기 때문에 이런 어, 젊은 선수들로 구축된 대명이 뭐 이번 대회에서는 약간 기복 있는 모습 보였지만 다음 달에 있는 유한철배에서는 또 좀 뭐 달라진 모습을 어, 보여줄 수 있지 않겠느냐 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하이원, 나 이 하이원이 이게 상당히 놀랍습니다. 하이원이 어, 뭐 발목 상대라고 할까요? 예, 그러니까 일 주차, 그 다음에 이 주차, 그 다음에 삼 주차 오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뭔가 진짜 눈에 확 띄게 이렇게 좀 달라지는 모습, 특히 홈에서 치른 삼 주차 대회 때는 어, 비록 승리를 하지 못했습니다만 어, 진짜 상당히 많은 이 아이스하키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예, 특히 이십오 일에 있었던 이제 한라전, 한라전에서 어, 삼 대 영으로 뒤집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삼 대 일, 삼 대 이까지 쫓아 들어갔어요. 어, 여기서 그때 당시에 분위기가 어땠냐면은 어, 이건 마치 그 올림픽 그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가 핀란드한테 삼 대 영으로 지다가 삼 대 일, 삼 대 이로 따라갔을 때 뭐 거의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예, 당시 이제 핀란드 감독이 뭐 공포를 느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때랑 거의 흡사했습니다. 예, 그 한라 벤치가 <laughs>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예, 코칭 스태프들 다 팔짱 끼고 굉장히 심각해지고 선수들도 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예, 결국은 신상우 선수, 신상우 선수의 약간 좀 행운이 약간 가미된 골로 뭐 사 대 이로 앞서면서 이제 결국은 이제 한라 승리로 끝났는데, 어우, 당시에 엄청났습니다. 그 하이원 스태프분이 저 뒷자리에서 비명을 지르시더라고요. 비명을, 환희에 찬 비명을 으악 하고, 예, 어, 그 정도로 굉장히 좀 선전을 펼치고, 음, 당시 이제 아이스하키 관계자들도 다, 어우, 이 하이원은 경기를 치를수록 좀 느는 것 같다. 눈에 띄게 늘어난다. 예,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패기 넘치는 모습이 보기 좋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특히 저는 이제 하이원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지고 아홉 골 먹고 지건 간에 뭐 어떻게 지건 간에 이 선수들이 경기를 치를수록 뭔가 자신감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선수들이 다 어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뭐 대명이나 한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베테랑 선수들 다 학교 선배일 거 아니에요. 뭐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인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와서 부딪힌다는 거, 예, 몸싸움 벌이고 주눅이 들지 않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펼친다는 게 예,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예, 보기가 좋고요. 어, 특히 이제 한라전 같은 경우에 한라전에 비록 졌지만 마지막에 따라붙으면서 선수들이 눈에 띄게 지금 뭔가 할 수 있다, 예, 이런 게 보여요. 예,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러니까 대명이랑 할 때도 일 피리어드에서 이 대 이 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첫 골 먹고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아, 두 골 먹고 그러면은 아, 오늘도 뭐 이렇게 뭐 지나보다 이렇게 약간 그 그런 패배의식, 예, 이런 게 우리나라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 자꾸 지는 팀, 고등학교 팀도 그렇고 대학팀도 그렇습니다. 자꾸 지다 보니까 뭐 초반에 한두 골 먹으면 선수들이 스스로 자포자기하고 포기해요. 상대는 아주 편하게 게임을 합니다. 연습하듯이. 근데 하이원은 그런 게 없어요. 네. 한라 끝까지 괴롭히고 대명 상대로도 이 피리어드에서 좀 많은 골을 허용했지만 그 다음에 삼 피리어드에도 끝까지 따라붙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몸싸움 펼치고 마지막까지 네 번째 골까지 넣었다는 거, 이게 상당히 저는 고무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하이원 같은 경우는 대회를 계속 치르고 실전 경험 늘어나고 김동환 코치, 안현민 감독, 뭐 초보 지도자 아닙니까? 이분들도 경기를 치면 칠수록 어, 코칭 스태프도 경험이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수들하고 코칭 스태프하고 같이 경험을 쌓이고 같이 경험을 쌓고 연륜이 늘어나고, 어, 그러면은 아, 이 하이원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팀과 아, 빠른 시간 내에 대등하게 맞설 만큼의 성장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예, 선수 보강도 꾸준하게 될 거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하이원의 이 삼 주 동안의 하이원의 이 보여준 행보는 대단히 의미 있고 뜻깊고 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개인상 얘기해 볼까요? 개인상. 개인상은 엠브이피는 황현호 선수. 네, 황현호 선수. 뭐 선수들도 그렇고 어, 팀 스태프도 그렇고 이번 전국선수권 대회에서 한라가 사선으로 우승하는데 아, 결정적인 공을 세웠고 일 등 공신은 역시 뭐 황현호 선수다. 아, 네 경기 일 분도 어, 빼놓지 않고 골문을 지켰고요. 네 경기에서 네 골 허용했네요. 어, 지에이에이가 그럼 일 점 영영. 대단한 기록이죠. 특히 그 대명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셧아웃 한번 했었고요. 마지막 하이원전까지 이제 골문을 지키면서 네 경기 다 홀로 어, 골문을 지켰습니다. 맷 달튼 선수가 들어온 이래로 경기 출전 기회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죠. 어, 주로 벤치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다가 아, 이제 뭐 달튼 선수가 부상을 당하거나 뭐 대표팀 차출됐을 때 이제 백업으로 어, 들어오면서 굉장히 좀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가 어려움이 많았었던 황현호 선수 텐데 임무를 완수했다. 그래서 황현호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한라가 정상에 오를 수 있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그렇게 뭐 동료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이 뭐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황현호 선수가 이번 대회 엠브이피고 우승 선수상 예, 대명 예, 주장 김우영 선수 받았고요. 그다음에 미기상 하이원 주장 예, 한광희 선수, 어, 한광희 선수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포인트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섯 골 어, 어시스트 하나 아, 추가한 이제 이청현 선수가 받았고, 지도자상은 당연히 우승한 한라의 사령탑 어, 마르티넥, 패트릭 마르티넥 감독이 받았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십일월 십오일에 열리는 이제 유한철배, 예, 똑같은 포맷이에요. 전국 선수권과 똑같은 포맷이고, 지금 같은, 음, 지금 같은 코로나, 뭐 지금 같은 방역 지침이 유지된다면은 그때는 이제 첫 라운드부터 아마 관중님들이 들어오실 수 있고, 어, 좀 상태가 호전돼서 지금은 이제 제한적으로 관중을 받고 있는데 좀 더 많은 관중들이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이제 상태가 호전돼서. 어, 그리고 유한철배는 달라지는 게 한라가 좀 이 인력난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아마도 십일월 유한철배 대회는 이제 대학교 사 학년, 지금 대학교 사 학년 졸업반 학생들 실업팀에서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음, 뭐 일반 취업 나갈 때도 보면은 그 사 학년 졸업반 선수들 취업하면은 졸업하지 않은 상황에서 <laughs> 회사에 출근해서 인턴 생활하지 않습니까? 뭐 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마 대학생 선수들이 가세하면서 한라가 이게 지금처럼 뭐 열네 명, 뭐 열다섯 명으로 경기를 뛰는 이런 악조건에서는 벗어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라는 좀 더 어, 편안한 상태에서 아마 유한철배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뭐 대명이나 하이원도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젊은 선수들이 어, 실전 감각 치르고 이 조직력을 가지면서 어, 전국 선수권보다는 확실히 좀 좋아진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대명이나 하이원 모두. 그래서 유한철배, 십일월 유한철배는 이번 전국 선수권보다 이제 한층 더 좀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좀 더 접전이 벌어지지 않을까, 예, 이제 기대를 깨는, 예상을 벗어나는 뭐 이런 결과도 연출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팬 여러분들 음, 십일월 십오일에 시작되는 유환철배도 어, 많은 성원해 주시고 기대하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유환철배도 마찬가지로 온더스포츠에서 전경기, 전경기 라이브로 생중계합니다. 아, 유튜브와 어, 포털 네이버에서 시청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 아이스하키 협회에서 이렇게 공지를 내보내요. 그 지금 제한적으로 관중 여러분들 입장시키고 있기 때문에 공지를 내보냅니다. 신청을 해주시면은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무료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아이스하키 협회 뭐 페이스북이나 어, 인터넷 페이지를 가끔가다 이렇게 뭐 검색 뭐 해보시고 어, 저 친구 신청하시고 해서 그 공지가 뜨면은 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KIHA 라운지 여기까지 예, 예, 같이 해드렸고요. 다음 주에는 어, 황현호 선수가 비록 엠브이피를 받았지만 아, 이 선수도 엠브이피급을 엠브이피급입니다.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쳤고 어, 특히 대명, 예, 우승의 고비였죠. 대명과 이 차전에서 혁혁한 공, 이 골 이 어시스트. 자, 우리 삼바, <laughs> 삼바 김영준 선수 다음 주에 저희 김영준 선수 인터뷰하러 안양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예, 별명이 삼바예요. 이 선수들이 김영준 선수 본명을 부르는 선수가 거의 없어요. 김영준 선수 하면은 다 아, 삼바 뭐 이런 거. 어, 재밌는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다음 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